14년의 역사, 700회의 방송을 맞이한 불후의 명곡. 그동안 수많은 전설적인 가수들이 이 무대에서 환상적인 무대를 펼쳤고, 이제 그 특별한 순간이 다가왔다. 방송의 700회를 기념하는 이번 특별 방송은 그 자체로 하나의 역사적인 사건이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 이찬원이 있다는 사실은 팬들에게 더욱 뜨거운 기대감을 안겨준다. 이찬원, 신동엽, 김준현이 함께 선보일 불후의 명곡 700회 특별 방송은 단순한 기념방송이 아니다. 그동안 불후의 명곡에서 빛을 발한 전설의 가수들이 다시 한번 무대에 올라 그들의 음악을 재현한다. 윤종신, 스파이더, 자우림, 김창완 등 7팀의 전설적인 아티스트들이 그 무대에 다시 등장할 예정이다. 이들은 그동안 수많은 무대에서 노래를 불렀고 그들의 목소리는 아직도 많은 이들의 가슴속에 남아있다. 그리고 이제 이찬원은 그들과 함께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수 있는 영광을 안게 되었다. 그는 이번 특별방송에서 신동엽과 김준현과 함께 700회 특별방송의 MC로 나서며 이들 세 사람은 함께 무대에서 이문세의 옛사랑을 부르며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다. 그들은 자신들의 캐릭터와 스타일을 살려 공연에 도전하며 이찬원의 감미로운 목소리가 어떻게 이 무대를 더 특별하게 만들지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낸다. 더욱 놀라운 점은 이찬원이 그동안 보여준 모습과는 또 다른 면모를 보일 것이라는 예고이다. 그는 단순한 MC가 아닌 직접 무대에서 가수로서의 역량을 발휘할 예정이며 그 도전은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끌고 있다. 불후의 명곡이 역사적인 순간에 함께하는 이찬원의 열정과 진심이 담긴 무대는 팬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이 될 것이다. 이번 방송에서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이찬원이 무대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불후의 명곡에서 함께한 전설적인 가수들과의 협업을 통해 새로운 음악적 색깔을 선보일 것이라는 점이다. 허영열, 정준일, 박정현, 로이킴 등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이 무대에 함께하며 그들의 만남은 단순한 공연 이상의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700회의 여정을 지나면서 불후의 명곡은 그 자체로 음악의 전설이 되었다. 하지만 이번 방송은 그 전설을 넘어서 새로운 음악적 물결을 예고하는 방송이 될 것이다. 이찬원을 비롯한 새 MC와 전설의 아티스트들이 만들어낼 이번 특별방송은 그 어느 때보다도 특별하고 감동적인 순간으로 팬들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 불후의 명곡 700회 특별방송은 5일 저녁 6시 5분 KBS2에서 방송될 예정이다. 팬들은 그들의 열정과 음악에 대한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시간에 맞춰 TV 앞에 앉을 준비를 해야 할 것이다. 이찬원, 그가 펼칠 음악의 무대가 이제 시작된다. 700회의 역사를 자랑하는 불후의 명곡 이번 특별방송을 통해 또 다른 전환점을 맞이하게 된다.
이찬원은 그저 인기 가수에 그치지 않고 음악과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열정을 가진 아티스트로서 그 가치를 증명했다. 특히 이번 특별 방송에서는 그가 단순히 MC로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가수 이찬원의 진면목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그의 고유한 감성과 마음 깊숙이 파고드는 목소리가 오랜 세월을 지나왔던 전설들과 어우러져 음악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특히 옛사랑을 부를 때 이찬원은 그 곡의 특유의 애절한 감정을 현대적이고도 세련되게 풀어낼 것으로 예상된다. 그가 노래 속에 담을 감동은 단순히 과거의 향수를 자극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아우르는 음악적 깊이를 보여줄 것이다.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있고 그 진심은 TV 화면을 넘어서까지 울려 퍼질 것이다. 이찬원이 보여줄 그 무대는 단순한 특별방송 의미를 넘어서 음악이 사람들을 어떻게 이어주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전할 것이다. 또한 이번 방송에서 보여줄 협업은 그야말로 상상 그 이상의 조화로움을 선보일 것이다. 전설의 가수들과의 만남은 각자의 음악적 색깔을 존중하면서도 새로운 무대에 열정적이고 신선한 에너지를 만들어낼 것이다. 허영열, 정준일, 박정현, 로이킴 등 각기 다른 음악적 색깔을 가진 아티스트들이 이 무대에 올라 서로 다른 음악적 영감을 주고받으며 그들은 팬들에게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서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고 음악을 공유하는 새로운 방식의 협업의 의미를 보여줄 것이다. 이제 불후의 명곡은 단순한 음악 프로그램이 아니다. 그것은 시간을 초월한 전설들이 이어지는 음악의 역사이자 미래의 음악적 흐름을 예고하는 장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 이찬원이 서 있다는 사실은 팬들에게 그 어떤 확신을 주고 있다. 그는 단순히 700회 기념방송을 넘어서 불후의 명곡을 다음 700회를 향해 나아가는 새로운 전환점으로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이찬원, 신동엽, 김준현 세 MC가 만들어낼 특별한 음악적 여정은 그 자체로 이미 역사적인 순간이다. 그들이 무대에서 보여줄 감동과 열정은 단지 700회의 기념방송을 넘어서 불후의 명곡이 미래를 여는 첫 발걸음이 될 것이다. 700회의 방송 속에서 그간 쌓아온 음악의 여정은 한편의 대서사시와 같았고, 이번 방송은 그 여정의 새로운 장을 열게 될 것이다.